자, 그림이 요렇게 있는데요. 음, 문제가 어딘가 점을 이렇게 잡아서 요 점을 A라고 한대. 눈으로 봐도 A는 그럼 일과 삼 사이 숫자라는 거야, 그치? A는 일과 삼 사이 숫자고요. 이 점에서 접선을 긋는답니다. 접선을 이렇게 접선을 긋는대요. 접선. 그래서 여기를 대문자 A, 점 A. 그다음 또 여기 삼 콤마 영에서도 접선을 긋는데, 접선 어떻게 생겼대? 이 정도 생겼으려나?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생겼대요. 그렇죠? 여기를 C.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내려온 점을 D. 여기 B. 우리 문제에서 A D, B D, A D, A D, A D, B D 삼 대 일, A D, B D, A D, B D, A D, B D가 삼 대 일일 때 그 가능한 A 값들을, 아, 다 곱하래. A가 여러 개가 있나 봐. 아, A가 여러 개가 나오나 봐. 그치? 즉, 우리 문제는 그냥 각각 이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딱 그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 대 일이 됐으면 좋겠다고요? 아, 짱 귀찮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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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보이는데. 봅시다. 어쨌든 그냥 해보죠. 일단 얘부터 구해볼게요. 얘부터. 여기 접점이잖아, 그치? 당연히 삼 콤마 영이겠죠. 미분한 거 좀 불러볼래요? 미분한 거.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빼기 삼이고요. 여기다 삼 대입하면 얼마 나오니? 어? 마이너스 육. 자, 그럼 요 직선이 y는 마이너스 육 엑스고 삼 콤마 영 지나야 되니까 플러스 열여덟 이렇게 될 겁니다. 그치? 접선 찾았고요. 에이디 대 비디로 하기가 싫은데 이 문제. 아, 씨. 아, 졸라 싫네. 에이디 대 여기 대 여기가 삼 대 일이라고요? 이거 찾기, 이거 찾기가 싫어서 그래. 아, 이렇게, 이렇게 풀어볼까요? 그냥 여기를 K라고 놔볼게. 이렇게 좋게? 이 길이 얼마야? 삼 마이너스 K지. 근데 기울기 얼마야? 마이너스 육이지. 몇 대 몇? 일 대 육. 그치? 이해돼? 아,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직각삼각형 이해돼, 안 돼? 기울기라는 게 두 점을 잡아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음수니까 이렇게 내려, 마이너스 육이니까 내려가고 있을 뿐이지. 마이너스 육이라는 건 일 대 육이라는 거지. 그치? 그럼 요 길이가 가로 길이의 여섯 배가 이 길이라는 거지. 아, 그럼 이 점 x좌표 k인데. 그쵸?
Y좌표는 요 길이의 여섯 배인 여섯 배 하면 얼마야? 십팔 마이너스 육 케이여야 돼. 아, K가 이렇게 생겨야 돼. 여기까지 오케이? 아, 뭐 이, 이런 문제인 것 같아. 어우씨, 아, 나 뭔가 좀, 좀 똑똑한 것 같아, 방금. 자, 봅시다. 자, 요, 요 점에서 접선 어쨌든 구해, 구하셔야 되겠지? 구하셔야 되는데. 어! 요 길이 세 배가 요 길이래지. 아, 근데 일 대 몇? 기울기 얼마? 아, 문제가 요 녀석의 기울기가 이가 되는 A를 찾으세요. 가 문제겠네. 즉 F prime A가 얼만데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삼인데 걔가 이가 되는 A 값을 찾으세요. 문제입니다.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분의 팔이겠죠. 아, 곱을, 곱을 구하래요. 문제가 곱이래요. 곱이. 곱 구하래요. 삼분의 오가 답입니다. 곱이라고 써져 있잖아요. 그치? 합이었으면 삼분의 팔이었을 거야.